안녕하세요. 이세계인입니다. 이번 5회차는 마리아 중심의 서사가 이루어지는데 어떤 내용이 기다리고 있을지 여러분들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わからないことがあればいつでもおっしゃってください。
ありがとう。って早い。ゲームでは脇役だったけど相当ハイスペックだわ。会長の入れてくれたお茶ですが、
ん？
優しい味がしますね。
あ。
会長ともマリアちゃんともさほど接点がないのよね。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마리아는 평민이었고 카타리나와 그녀의 친구들은 높은 신분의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마리아가 학생회실 이외의 장소에서는 카타리나와 거리를 두었는데요.
カタリナを 含めみんなはまさに国の最高峰の身分。
그 거리를 좁히기 위해 마리아와 친구가 되기로 한 카타리나였습니다.
なんと かしないと。
例えばキャンベルさんとできるだけ一緒に行動するとか。
それだ。自分からどんどん動いて生徒会以外でも一緒にいられるようになろう。
이 장면 어디서 많이 보지 않았나요?
くせに生徒会に選ばれたからって いい気になってるんじゃないわよ。
4화에서도 귀족들이 마리아를 질투해 괴롭히는 장면이 있었는데 카타리나가 나서서 마리아를 지켜줬죠.
やめなさい。光の魔力が特別だからひいきされたに違い ないわ。
이번에도 카타리나가 마리아를 지켜줌으로써 둘의 거리는 더 가까워지게 됩니다.
調子に乗ってる んじゃないわよ。いでよ土バカ。努力家で何でも一生懸命なマリアちゃんが好きだから一緒にいるのよ。こんなこと続けていると破滅するわよ。マリアちゃん大丈夫。
私のことはマリアと呼んでください。カタリナ様と呼ばせていただいてもよろしいでしょうか。
もちろん。だって私たちもう友達なのだから。
저번 4화에서는 디올드 이벤트를
そういえば
やめなさい。
가로챘는데 이번에는 키스 이벤트를 가로챈 카타리나였습니다.
そこで キースが魔法で土人形を出してマリアを。あ る日の昼休み、 手下の一人が火の魔法で マリア を優しく抱きしめるのです。
게임 속 카타리나는 정말 못된 아이였네요. 뭔가 실제 게임 속 히로인들의 모습도 보고 싶다고 생각한 1인이었습니다.
ここのキースがね、ゲームでは遊び人の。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또 어쩌다 보니 파멸 플래그를 벗어난 우리 대견한 카타리나입니다.
ねえ、マリアは誰が好きなの？
え、私はカタリナ様をお慕いしておりますわ。
あ、私もですわ。それはもう誰よりも。私もです、カタリナ様。
何そ
휴일이 찾아오고 실제 밭으로 가서 실전 경험을 쌓으러 간 카타리나와 키스였습니다.
畑よ、畑に行くわ。
確 かマリ ア・キャンベルさんの地元だね。
실제 밭을 가면서 경험을 쌓은 카타리나는 돌아오는 길에 마리아가 사는 동네를 찾아갑니다.
マリア の街？すみません、マリア・キャンベルさんのお宅をご存知ないですか？
マリア・キャンベル？
마리아가 어디 사는지 물어보는 카타리나 뒤에서 동네 사람들은 수군거리기 시작합니다.
あなたマリアの友達？なら知ってるでしょ。マリアの実のお父さんって誰なの？え？実のお父さん？
마리아의 아버지가 누구냐는 말까지 나오는데요.
先を急ぎますので。
과연 마리아에게 어떠한 일이 있었던 걸까요?
では お嬢様方。
시간을 거슬러 마리아의 과거를 잠시 들려드릴게요. 마리아는 평범한 가정에서 아빠 엄마와 과자도 함께 만들고 하면서 평화롭게 지냈습니다.
私は どこにでもいる普通の子だった。
이런 평범하고 행복한 가정은 마리아가 빛의 마력을 갖고 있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바뀌게 되었습니다.
光の魔力が発動してから 全てが変わった。
평민 중에 마력을 갖고 있는 아이는 거의 없다는 것이 정설이라 마리아가 귀족의 숨겨진 딸이라는 소문이 돌고 말았죠.
み んなは私を避け、貴族 の隠し子ではないかと疑 いの目を。どうしたら私をちゃんと見てくれるの？
마을 사람들은 물론 학교 친구들까지 마리아를 멀리했습니다. 외롭고 힘들던 마리아는 자신이 먼저 그들에게 다가가기 위해 손수 과자를 만들어 친구들에게 내놓았으나 반응은 차가웠습니다. 그날 이후로 과자를 만들지 않았던 마리아였기 때문에 먼저 자신에게 다가와준 카타리나에게 더
いいから私を見て。心からそう願った。
だって私たちも う友達なのだから。
마음을 열 수 있었던 것이 아니었나 생각합니다. 마리아의 어머니도 자신이 너무 힘이 들었기 때문에 딸의 힘듦을 외면한 것이 항상 마음에 걸렸겠죠.
自 分のことだけで精一杯で娘か ら目を背けた。
그런 그녀의 딸이 좌절하지 않고 이렇게 친구들에게 다시 과자를 대접하는 모습을 보면서 미안함과 고마움을 느꼈고 다시 한번 행복한 모습을 보여준 모녀였습니다.
あの子 がお菓子を作っているんですか？作らな いと。手伝うわ。
마지막에 밭을 일구는 것을 어머니에게 들키면서 끝나는 5화였습니다. 이번 회차 역시 여러 부분에서 킬링 포인트가 많았는데 역시 중심은 마리아였습니다. 마리아의 어릴 적 모습과 어떠한 일들이 있었는지 밝혀지는 회차였습니다. 키스를 제외한 다른 남캐들이 나오지 않아서 아쉬운 분들도 계시겠죠? 저도 아쉬웠으니까요. 그래도 감동적인 모녀의 모습을 볼 수 있어서 이쪽 마음 한구석이 너무 찡했습니다. 이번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6화도 기대해주세요. 저번 성우 소개 1편에 이어서 2편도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이번에는 악역영애의 주인공인 카타리나와 그녀의 남동생 키스, 그리고 디올드 이 3명의 캐릭터의 성우를 알아보도록 하죠. 카타리나 역을 맡으신 분은 우치다 마아야라는 분입니다. 중2병이라도 사랑이 하고 싶어의 타카하나시 리카, 노라가미의 이키 히오리, 주문은 토끼입니까의 키리마 샤로, 약속의 네버랜드의 노먼 등 보고 있으니까 정말 대단하신 분이 또 주인공을 맡으셨네요.
남동생인 키스 역을 맡으신 분은 카키하라 테츠야라는 분입니다. 페어리테일의 나츠 드래그릴, 천원돌파 그렌라간의 시몬 등 또 엄청난 작품의 주인공을 맡으셨던 분이 이렇게 키스 역할을 맡으셨네요. 디오드 역을 맡으신 분은 아오이 쇼타라는 분입니다. 킹 오브 프리즘의 키사라기 루이, 노래의 왕자님 진실 러브 2000%의 미카지 아이 등을 맡으셨네요. 다시 한번 느끼지만 이 작품은 다른 건 몰라도 정말 성우진은 정말 탄탄한 것 같습니다. 이번 성우 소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